어떻게 하면 역사학에서 양적 연구를 할 수 있는가? 근데 제목은 Doing Social Network Research in History Study라고 해놨는데요. 이제 제가 주로 말씀드릴 거는 소셜네트워크 Analysis라는 분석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그게 역사학 연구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서 이 표 한번 딱 보시면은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양적 연구하면은 이렇게 도표 아니면 그래프로 이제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역사학에서 어떻게 가능할 건가는 많이 그런데요. 혹시 이 표가 친숙하신 분 계시나요? 이거는 좀 보면은 1633년부터 1720년대 이제 그 양안을 가지고 그 경작지에 관련된 연구고요. 이건 또 이제 식민지 농가 경작 규모가 어떻게 변했는가에 관련된 연구인데요. 뭐 여러분도 익히 아시다시피 만약 이 도표가 굉장히 친숙하다 하면은 좀 서울대 뉴라이트 <laughs> 네, 농담이고요. 이거는 우리가 역사학에서 이제 양적 연구 이러면은 대표적으로 많이 떠올리는 사람이 이형훈, 그다음 김낙년 이런 서울대 낙성대 연구소 이제 이쪽 분파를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양적 연구라는 게 반드시 이런 통계 아니면은 이런 수량화 이런 것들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는 거를 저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거를 가져왔습니다. 이제 아까 제가 얘기하기 전에 이제 social network analysis, 그러니까 사회 연결망 분석을 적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먼저 사회 연결망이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봐야 되죠. 연결망 하면은 여러분들도 이미 여러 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실 연결망 이렇게 하는 것보다 네트워크라고 하면은 많이 아시죠. 혹시 뭐 친숙한 네트워크, 뭐 네트워크라는 단어를 난 어디서 들어봤다, 뭐 이렇게 얘기하실 분 계신가요?
그, 예, 컴퓨터.
컴퓨터, 네, 주 연구 분야, 영락태원이 주 연구 분야라고 하시죠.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들어봤을 거는 이런 거 아닌가. 네트워크 다단계, 피라미드형 다단계, 네, 다단계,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하죠. <laughs> 네, 농담이고요. <laughs> 네, 농담입니다. 물론 그런 게 아니고요. 이거는 제가 웃자고 이렇게 얘기한 건데, 사실 뭐 네트워크의 특징은 여러 가지 뭐 있습니다. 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거 아까 다 그 다단계에서 이제 나온 그 짤인데요. 사실 네트워크라는 거는 이런 식의 뭐 마케팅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이제 적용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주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이제 지금 현재 우리가 연구하는 패러다임 자체는 데이터가 굉장히 많은 세상입니다. 뭐 이제 이러한 것들은 과학이나 산업 전반적으로 실제적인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데, 그리고 이러한 패러다임의 변화, 과거 이제 데이터가 이제 개별적으로 수집되던 방향에서 이게 아카이브화되고 이게 모이게 되고 그다음 이게 점차 큰 빅데이터 이루게 되는 이러한 것들이 어떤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다가가고 있고 이게 중요한 변화로 이제 많이 얘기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런 거대한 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네트워크 이론이라는 것들을 이제 많이 적용하게 되는데요. 이 네트워크 이론이라는 거는 이제 많은 분야에 대해서 적용이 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사회학, 그다음 공학, 그다음 컴퓨터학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얘기가 됩니다. 네, 물론 경영학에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마케팅 관련돼서도 많이 사용하죠. 근데 이게 역사학에서는 어떻게 사용될 수 있을까요? 우선은 근데 이거에 관련돼서 얘기하기 전에 네트워크 이론에서 소셜 네트워크에 대해서 주요 개념과 생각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회학, 소셜 네트워크에서는 또 교육학에서 얘기하는 거는 social actor와 relation tie, 얘네 둘의 합친 것을 네트워크라고 봅니다. 이게 뭔 말이냐? Social actor는 actor 말 그대로 행위자를 얘기를 하고요. 또 행위자들 간의 연결이 바로 relational tie, 사회적 연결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랑 천산용님이랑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사이거든요. 그러면은 서로 지금 천산용님이 actor고 제가 actor고 그 다음 이 둘 간의 관계가 relation tie가 되겠죠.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뭔가 플러스 알파가 붙을 수 있는데요. 근데 이게 사회학에서뿐만 사용한 게 아니라 뭐 경영학, 수학, 교육학 여러 부분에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친숙한 거는 노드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social actor가 노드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네, 동의어고요. 또 relation tie에서 링크, 엣지 이렇게 사용하는데 사실 정확히는 각 쓰는 학문 분야에 따라서 이 용어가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근데 vertex, link 이런 부분은 주로 수학에서 많이 쓰게 됩니다. 그 그래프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이 수학에서 그래프 이론인데 거기에서는 노드, 뭐 link, vertex, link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어쨌든 어떻게 분석을 하게 되냐면은 이러한 노드와 엣지 얘네들을 이렇게 지금 사회학에서 이렇게 표현하지만은 이거를 컴퓨터로 들어갈 때는 이런 식으로 매트릭스를 작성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은 스스로에 대한 거는 loop라고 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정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있는 orthogonal한 부분은 다 0으로 이제 나오게 되고, 그 다음 이제 예를 들어서 이 빨간 사람하고 그 다음 이쪽 녹색 사람하고는 서로 지금 알고 있는 사이이기 때문에 각각 1로 표시되어 있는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의 총합을 이제 우리가 그래프 또는 네트워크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또 이 네트워크는 서로 알 수도 있고 나만 알 수도 있고 그런 거 있죠. 외사랑 짝사랑 뭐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을 표현하면은 또 이렇게 옆에 있는 매트릭스처럼 나타날 수 있고 또 이거의 강도에 따라서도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각각의 개인이 노드 또는 actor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네들 사이에 이 연결이 link, edge, relation tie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거에 대해서 방향성이 있다고 얘기를 드렸죠. 예를 들어서 차은우가 저를 알까요?
모르겠죠? 근데 저는 차은우를 알아요. 이런 경우에 directed가 될 수 있죠. 이 관계에 있어서 나는 차은우하고 이제 그냥 알고 있지만은 근데 차은우는 나를 모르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었을 때는 이제는 directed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방향성이 있냐 없냐. 양방향이면은 undirected, 그 다음 그냥 단방향이면은 일방적인 방향이면 directed. 이거를 arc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이제 중요한 몇 가지 개념들이 있는데요. 근데 이게 다 살펴볼 건 아니고요. 우리가 제일 많이 살펴보는 거는 network activity and degree 부분과 connectivity, centrality, 그 다음 structure equivalence, 마지막에 이제 structure hole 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Network activity and degree라는 거는 얼마나 그 네트워크 안에서 교류가 활발하냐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류가 활발하면 활발할수록 activity가 증가하고 degree가 증가합니다. 말 그대로 이 링크가 많으면 많을수록 degree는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냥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약간 수량화할 필요가 있잖아요. 해서 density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밀도라고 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은 전체 이 각각 actor들에서 이제 만들어질 수 있는 총 연결량, 총 링크의 양 대비 지금 현재 있는 링크 양으로 정의가 됩니다. Density가 1이면 1일수록 그만큼 활발한 거예요. 근데 density가 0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 네트워크의 활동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우리가 수량화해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또 나중에 활용이 되고요. 여러 가지 지표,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describe 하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또 connectivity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제 이 거리가 머냐 짧냐에 따라서 이제 이런 게 정의가 되는데, 여기 보면 path라고 되어 있는데 path는 그냥 이 링크들의 경로를 그냥 path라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또 이 path가 또 일방적이냐 아니면 어디로 항으로 모이냐 흐름이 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얘기가 많이 달라지지만은 그거는 사실 뭐 더 깊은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요. 또 centrality, 중심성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중심성이라고 얘기하면은 여러 가지 중심성이 있어요. Degree centrality, between centrality, closure centrality, 또 굉장히 centrality가 많은데 centrality란 어떤 네트워크에서 어떤 퍼짐의 정도, 그러니까 뭐 저명함의 정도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중요한 핵심의 위상을 차지하고 있느냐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오른쪽에 이제 이 네 개의 구성원으로 이루어진 네트워크가 있는데 이거를 부흥이라고 생각하고 이 왼쪽에 있는 걸 부흥, 오른쪽에 있는 걸 역계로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부흥하고 역계로는 전혀 다른 소닥 보는 사이잖아요, 정확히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기 이 두 사이에 네트워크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 연결하는 고리는 없어서 얘네들끼리 서로 다른 네트워크, 분절된 네트워크를 이루게 되는데 여기 이 I라는 애가 그 서로 네트워크를 이제 딱 가지면서 이 둘을 매개하고 있죠. 그래서 between centrality를 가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역계루랑 부흥과 같이 활동하면서 그 두 사이의 커뮤니티에서 나오는 양질의 의견들을 빨아제끼는 일종의 박쥐 같은 척결의 대상, 네, 농담이고요. <laughs> 저도 사실 뭐 역계루, 부흥 다 눈팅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말 할 건 아니고요. 어쨌든 이런 개념이라는 거죠. 두 네트워크나 아니면 특정 네트워크에서 그 노드가 그 actor가 얼마만큼의 위상이나 아니면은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느냐, 이거를 얘기하는 게 centrality라는 겁니다. 또 이제 얘네들 이 사이의 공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어떤 구조적 공백, structure hole이 발생하는데요. 이로 인해서 이거를 매개하는 얘가 이득을 본다라는 걸로 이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아주 굉장히 제가 이제 개괄적인 얘기만 이제 쭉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제가 이거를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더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논문을 보면서 우리가 얘기를 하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